상견례 전 부모님과 첫인사.
오!
떨려 떨려. 꼭 알아야 될 필수 팁.
자, 근데 일단은 첫인사의 정의가 중요해요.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지. 첫 번째는 가벼운 첫인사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결혼을 정말 전제로 사귀어서 어머님한테 인사가 있는 거잖아.
음. 음, 안녕하세요. 정식 정식. 이 여자입니다. 이 남자입니다. 하는 그런 인사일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솔직히 우리 댓글에 마마님들이 첫인사에 좀 그런 거를 많이 물어보셨는데, 우리가 항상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결혼하기 전에 만나지.
맞아.
<laughs>
나 우리 엄마가 대놓고 얘기했잖아.
어.
제발 결혼할 사람만 데리고 오라고.
<laughs>
<laughs> 너무 힘든 거야, 엄마가. 어, 제발 다음에는.
그렇지. 이번엔 맞지? <laughs> 어.
이 집안마다 좀 분위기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어떤 집은 꽁꽁 숨겨놨다가 딱 결혼할 때 데리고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음. 그렇지.
음,
집은 뉴비가 등장할 때마다 아, 이 친구 이런 친구야 이렇게
음. 음.
어,
밥 한 먹자.
해서 엄마랑 조금 친하게 지내는 그런 팀도 있고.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첫인사, 맨 처음 남자친구를 보여줄 때 어땠나요?
음, 음, 음. 저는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어어어.
어, 그래서 이번에 첫인사는 그냥 제가 날 잡고 집 구하고 갔어요.
아, <laughs>
어.
아.
이거는 이전의 첫인사와는 다른 첫인사다.
<laughs> 어, 어땠어요?
저도 인사 많이 했었는데요.
<laughs> 미치겠다. 응.
근데 나이가 다르잖아.
그,
음,
이십 대 초반과 이십 대 후반에 확실히 나이가 다르고, 처음엔 나 무조건 그냥 가볍게 만나는 걸,
그렇죠. 어어. 그렇죠, 그렇죠. 어어어어.
어,
저는 저희 집에는 뭐 그냥 뭐 가끔 밥
어.
음, 음,
먹어서 밥 서로 사줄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laughs>
음,
그러다가 뭐 사이가 깊어지거나 결혼으로 발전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 가서 정식으로 한 번 더 얘기하면
어. 정식으로 하게 됐다.
음,
되는 거니까.
음. 훈우는 어땠어요? 훈우는 딱 이렇게 만났을 때 첫인사.
근데 확실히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어어.
저는 항상 처음에는 가볍게, 우리만 가볍게
음, 음,
어어어어어어.
만나보라고 하는데, 이제 오빠는 아무래도 생각이
생각이 있었구나.
그치.
그치, 그치.
있으니까 아마 마음 먹고 만났을 거예요.
음,
저는 생각 없었죠.
음. 그냥 가볍게.
어, 우리 집은 그냥 무조건 가볍게 만나봐라.
어,
어.
그러고 나서 확실히 이제 결혼하겠다라고 얘기하기 전에 한 번 더 찾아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랬구나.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때 같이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혼자 갔어요.
음, 음.
오빠가 너네 집에.
네, 혼자 갔어요.
혼자, 너
혼자?
왜냐면 나는 네,
없이?
대박.
나 없이. 근데 우리 엄마는 우리 둘이 사귄지 몰랐어.
왜 갔어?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데 내가 공연을 하고 있었고 오빠가 엄-, 우리 엄마를 모시고 공연장에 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일찍
어,
아, 그게 첫인사인 거야?
와서, 네, 그게 첫인사였죠.
어,
그래서 일찍 와서 음, 이런 사람이구나. 그리고 엄마 감자탕을 해줬어 그때. 그래서
어.
아니, 사귀는지도 몰랐다며.
감자탕을 먹으면서 몰랐어요.
그냥 직장 동료인 줄 알고
네네네.
근데 그냥
대해주신 거죠?
네.
감자탕을 해준 거야?
네.
어,
그래서 그렇게 먹고 그랬죠. 그러다가 이제 계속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음,
익숙하게.
음 그렇게 하죠.
음, 아, 동료인 줄
저는
음,
알았더니 이것이?
<laughs> 선물을 갖고
어,
<laughs>
들어오네.
이런 거 하면서. 근데 난 전에 이렇게 소- 소개해 준 적이 없으니까 그게 또 특별하게 다가오셨을 것 같아.
어, 어,
자, 그럼 이제 반대로 우리가 이제 시댁에 처음 인사 갔을 때 생각해봐.
응. 아,
어땠던 것 같은지.
어,
근데 처음 얼굴을 대면했을 때 아닙니까?
아, 그쵸, 그쵸. 처음 만난 날인 거죠.
난 이렇게 특이하냐. 나는 지인이 그 결혼식에 축가를 했어.
너 어때? 어.
너가?
그래서 어 그래서 어머님을 본 거지.
아, 그렇게.
하게 어머님 친구분의 딸을 예.
아, 그래서 인사했어? 뭐라고? 엄마는 여자친구인지 알으셨어?
여자친구입니다?
응, 아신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어머님이 그땐 다른 사람들 소개할 때는 응, 친구야.
어.
아,
<laughs> 이렇게.
아, 어.
아직 난 널 모르니까.
그렇지, 맞아. 이제 약간 서운하긴 했지만 그 다음부터 이제 인사를 하면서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전 항상 저희 집에 저희 엄마를 가볍게 소개를 해줬으니까 저도 가벼운
음. 그렇지, 그렇지. 가벼운
가면
마음으로
마음으로
갔구나.
<laughs> 갔지만 이제 그, 아니 그쪽에서는 어, 그쵸.
안녕하세요. <laughs> 긴장이 되죠. 진지하게 본 거죠.
진지하게 보셨죠? 근데 뭐 딱히 가가지고 뭐 하고 그게 아니라 그냥 어머님이랑 형님이랑 같이 밥을 먹었죠.
어. 음. 음. 어.
음, 나는 어머님보다 사실 형님이랑 아주버님 먼저 봤고, 어, 그리고 부산이시니까 올라오셨어.
어. 음.
나 본다고.
아, <gasps> 다 정해지고 인사를 한 거죠.
그래서
그쵸, 그쵸.
그, 그렇지.
여기 집을 잡고 했으니까.
이런 거 첫 인사에서 큐 앤 에이 궁금하신 게 많더라고.
음, 음, 음.
이게 여자 집 먼저 인사를 가야 되는지 남자 집 먼저 인사를 가야 되는지.
스케줄 되는 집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래, 맞아.
그래? 난 여자 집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 어, 왜요, 왜요?
어. 오, 오.
얘기해봐요.
그게 먼저 아니에요?
아,
그쵸?
어.
근데 나도 그랬던 것 같다.
그치? 보통
하긴 우리도
어.
여자 집 먼저야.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이제 어쨌든 우리 엄마가 <laughs> 허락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이거잖아. 내 딸을 감히 데려가? 이거 먼저 아니에요?
어, 이도등남 이렇게. <laughs> 맞아. 근데 보면은 우리 뭐 엄마 먼저 이렇게 인, 일단 인사를 했던 것 같긴 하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마음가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음, 음.
음.
저같이 첫인사를 가볍게 하는 스타일이면 뭐 솔직히 결혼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자리 때는 모르겠지만 그냥 뭐 만나는 자리면은 가볍게.
어. 음. 그치.
나한테 되도록 안 만나는 게 좋아.
<laughs> 맞, 맞아.
어, 피해요.
우리가 딱 정해지고 뭔가 마음이 딱 됐고 이제 결혼하겠다 할 때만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나을 것
어, 그치. 어,
아, 근데 우리 마마님들 항상 댓글 다는 거랑 궁금한 거 보면 아직 정해진 게 없는데
같다.
어,
그렇지.
꼭 가가지고 언니들 뭘 가져가야 될까요?
어.
뭘 하고 와야 될까요?
어.
막 그래.
뭘 자꾸 주고 싶어.
<laughs> 근데 그때는 이제 이 그거라고 하자.
그
어,
며느라
며느라기? <laughs>
어.
귀처럼 뭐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다면 옷은 어떻게 입고 가야 되나요? 인사를 이제 정식적으로 드릴 때 같은데?
단정하게.
단정하게, 어, 남자 같은 경우는 정장 입고 오지 않아요?
음. 그쵸.
어, 어,
단정하게 일단.
정장이나 아니면 그냥 좀 세미하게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 뭐 남방의 바지라던가.
어, 너무 캐주얼은, 너무 캐주얼은 좀
아니야, 나는 정장인 것 같아.
아, 인사야?
그렇고.
아니, 그러니까 이 결혼을 선포하는 자리야?
어, 그 자리. 어,
그건 정장이지.
그렇지.
정장, 정장. 어.
당연히, 그치. 면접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면접 때 우리가 막 패딩 입고 이렇게 가지 않으니까.
어.
그게 아니라 가벼운 만남이다.
가벼운 만남.
안 만나는 게 좋다니까.
<laughs> 아, 가벼운 만나지 마.
만나지 마. 어.
아, 오케이.
정해지면 만나지 마.
자, 그럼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가벼운 거 빼고 빼고.
빼고, 빼고. 어, 어.
정해졌을 때.
어, 어.
여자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원피스나 뭐 슬랙스나 뭐 이렇게.
어. 음.
저 그냥
응,
음.
니트에다가 붙는
응.
어.
스커트.
단정하게 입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단정하게 이쁘게.
아, 씨, 그 뷔페를 갔었는데. 아, 막 딱 붙는 거 입고
힘들어.
어.
가가지고 힘들었죠.
조금 조금씩 막 이렇게 먹었구나. 만약 그러면 첫인사 할 때 선물 같은 거,
홍삼, 홍삼.
홍삼.
홍삼, 건강식품.
음. 어.
과일?
과일도 괜찮아요.
과일도 괜찮고 자주 들고 가는 게 뭐 꽃다발.
어. 음.
이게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다.
맞아.
그치.
꽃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어머
맞아.
좀 고상하신 분들이면
고마워 할 텐데 맞아.
어.
좋아하실 텐데.
그리고 막 꽃 이렇게 집에 배치해놓고 그게 아니라면 그 예쁜 쓰레기가 될 수도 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뭐 케이크나 화과자 뭐 이런 것도 있고.
건강식품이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어머님이 안 드셔도 아버님이 드시기 때문에
음, 음.
맞아요.
아버님 나이 때는 이제 홍삼에 엄청 힘을 쓰고 계시는 중이라
그래.
우리 아빠도 혹했던 것 같아.
건강,
홍삼에?
어.
어.
우리 엄- 아버님도
어.
오.
갈 때 정관장 이렇게 사가지고
그렇지,
어.
갔었거든.
그렇지. 맞아. 그게 제일 무난하고 사기에도 괜찮고.
그치. 아니면은 진짜 맛있는 백화점 밑에 있는
응.
음, 음.
음, 음.
디저트류?
어.
어, 그것도 괜찮지.
와, 술 좋아하시면 양주 같은 것도 괜찮고.
양주, 와인 이런 것도
어.
이거는 근데 첫인사를 가는 그 집에서, 그러니까 그 아내 혹은 남편 역할 둘 중에 한 명이 우리 엄마 아빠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어떤
괜찮고. 응. 응. 잘해야 돼. 그래.
맞아.
스타일인지를 얘기를 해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엄마는 뭐, 음, 음, 그러니까 되게 뭐 어머님 때 아주머니들도 너무 다양하잖아요.
이런 거 하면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해주던지. 맞아요.
그치, 그치.
그리고 제일 많이 살아왔으니까 내 집은 내가 잘 알죠.
음. 맞아.
음, 술 같은 경우도 양주 이렇게 딱 들고 가는데, 야, 우리 아빠는 안 돼.
그걸 얘기를 해서 잘 하면 될 것 같아. 응.
어.
아빠 술 드시면 안 돼.
술, 어, 맞아, 맞아.
막 이러는 집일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홍삼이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
홍삼 열 막
열이
맞아, 맞아,
올라 막 이렇게 할 수도
많아.
맞아.
있고.
맞아. 그런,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서 선물을 하면 될 것 같고.
음.
그렇다면 첫인사 할 때 요것만은 지키자. 어, 응, 그치.
옷, 옷, 옷 단정하게.
어, 그리고 나는 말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아까 면접 보러 간다는 그거.
아, 말을 아껴라.
어.
중요한 팁이에요. 말을 아끼고 옷을 좀, 아, 이 리액션을
그냥 네 하고 웃는 거야, 계속.
네.
어, 어.
잘해라. 네. <laughs> 이렇게 웃어라. 요 세 개면 되겠네. 옷을 단정히 입고 선물도 가져가고 웃어라.
음. 음. 맞아요. 음.
아니야, 아니야. 또, 또 우리 계속 얘기하는 거. 결혼이 아닌 첫인상 가지 마라.
그래, 그래.
그래, 가지 마요.
<laughs> 그거는 전제로 하고.
어, 어.
그리고 인사받는 양가 어른들도 오지랖 금지. 맛있는 음식이랑 뭐 좀 하하호호 웃으면서.
둘 다 서로 면접 보는 느낌으로 만나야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서.
왜냐면 솔직히 또 이 결혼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건데 또 막 내가 막 얘는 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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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식구가 될 거야 막
어, 어, 어.
그렇지.
이러면서 막 엄청 해줘봐.
맞아.
맞아.
그냥 알아보는 시간이라고 가져서 좀 부담 없이 이렇게 볼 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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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내 가족 되면 챙기면 될 것 같아.
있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건 어른들도 조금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게 진짜 긴장해서 우황청심환 먹는 사람들도 있을 만큼 긴장하고 막 힘든 첫인사인데요.
음. 남친, 여친뿐만 아니라 어, 부모님들도 서로 예의 갖춰서 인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버님, 어머님 요거 꼭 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첫인사!